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스타루비 좀 보세요. 아, 예쁘지요? 난꽃입니다. 이렇게 스타루비인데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오른쪽 거는 이제 피는 기고 왼쪽 거는 핀 지가 좀 됐는 긴데 다르지요. 좀 되니까 좀 진하고 이제 피는 거는 좀 연하고, 아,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도 피 있고 여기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는 핀 지가 상당히 된 거고 이거는 이제 피는 기입니다. 이렇게, 아, 예쁩니다. 예뻐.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신는기야. 아, 예쁘지요? 이렇게 예쁩니다. 신는기야. 꽃이 계속 올라옵니다. 하나씩 하나 피워주고 지고 나면 하나 또 올라오고 그러네요. 옆가지가 좀 납니다. 이렇게 삽목이 된다니까 다음에 삽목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하나 가지고, 아니 이는 오렌지 팔지를 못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게 들었더라고요. 이런 게 이리 돼 있어 가지고 못 파니까 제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아, 예쁘지요. 오렌지도 예쁩니다. 이렇게 이거는 아메, 아키메네스, 에키메네스가 아니고 아키메네스랍니다. 이렇게 이걸 제가 분갈이 했습니다. 싹 씻었습니다. 씻고 심었는데 이 한 일주일 되거든요, 심은 지가. 그런데 이렇게 싱싱하게 그대로입니다. 프리티 터틀이 꽃이 엄청 피었잖아요. 엄청 피고 다 지고 제가 다 뽑았거든요. 옥에서 이렇게 또 다시 또 꽃이 올라옵니다. 꽃대를 다시 올립니다.
이거는 제가 분갈이도 안 한 겁니다. 화분 그대로입니다. 화분 그대로. 이파리가 너무 커서 이렇게 좀 잘라냈습니다. 너무 복잡해서 공기가 안 들어갈까봐 제가 좀 잘랐습니다. 이파리를 떼냈어요. 이렇게 꽃대를 또 올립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졸졸하게 다 올라오지요. 또 꽃대가. 이 호접은 제가 이렇게 꽃을 잘 피웠습니다. <laughs> 제가 키워서 작년 건데 제가 키워서 이렇게 꽃을 잘 피웠습니다. 참 호접 이것도 안 됩니다. 잘. 물 잘못 주고 나면은 꽃만 내려앉습니다. 신기합니다. 이렇게 피는 게. 그것도 아드나 생, 생단쯤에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참 신기해가지고 꽃을 피웁니다. 와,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꽃을 지금 몇 개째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금 피려고 하고 있고 여기도 지금 피고 있고 나무는 그리 안 크는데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핍니다. 좀 되니까 진해집니다. 아이고 참 예쁩니다. 이렇게 비엠블루, 이거는 비엠블루입니다. 비엠블루. 우리 글록시니아 좀 보실래요? 글록시니아 다 망가지고 이렇게 밑에서 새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분갈이 안 한 겁니다. 새순이 올라오고요. 또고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꽃이 엄청 많이 피어 있었던 긴데 아이고 물로 한번 주고 나니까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뽑았어요. 뽑아가지고 싹 씻고 뿌리를 다 씻었어요. 뿌리를 씻고 어, 음, 이거를 말렸습니다. 뿌리를 싹 씻고 말렸어요. 말려가지고 흙에다가 심고 물을 안 줬습니다. 며칠로 물을 안 줬더니 살살 깨어나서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새싹, 이 다 새싹입니다. 이렇게 이게 구근이 있더라고요. 구근에서 새싹이 올라옵니다.
이거는 내년에는 꽃이 많이 피긴가 오이엽인데 내년에는 꽃이 많이 필란지 몰라도 올해는 꽃이 그렇게 안 피네요. 이게 꽃대인 줄 알았더니 꽃이 안 올라옵니다. 이렇게 오이엽이 이거는 이 목대 좀 보세요. 이렇고 또 하나는 이 작년에 오천 원짜리거든요. 작년에 오천 원짜리인데 이거는 새순이 많이 났습니다. 가지를 엄청 뻗쳤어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새순이 많이 아가야를 이렇게 쳤습니다. 아가야를 치고 이것도 좀 보실래요? 이것도 아키메네스 이거는 이름이 초콜릿 크림입니다. 초콜릿 크림. 그런데 잎이 엄청 풍성하게 이렇게 큽니다. 잎이 엄청 큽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꽃을 하나 맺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많이 좀 컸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새끼를 아가야를 쳐갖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이 분갈이를 해야 될 텐데 죽을까봐 겁이 나서 분갈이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캐서린입니다. 캐서린. 계속 꽃이 피워줍니다. 이렇게 계속 꽃이 피워주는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줄기가 길잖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여기 이 줄기에 이 줄기를 하나 잘랐거든요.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여기다 꽂아놨거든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냥 실지간이 여기 잘라가지고 너무 길어서 잘라가지고 꼽아놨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거는 거의 녹소토입니다. 녹소토. 녹소토에다가 꼽아놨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렸어요. 뿌리를 참 잘 내리네요. 이게 삽목이 잘 되나 봅니다. 삽목 만들려면 많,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길었어. 이런 거 다 잘라가지고 삽목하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베니스인데 이렇게 두 개나 부질었습니다. 이게 드러내다가 여기 하나 부질지고 저 안쪽에 여기 또 하나 부질지고 여기 부질진 거는 여기다 꼽아놨습니다. 이거는 여기, 여기 거는 방금 부질었습니다. 드러내다가 이렇게 이것도 여기다 꽂아 놔봐야 되겠습니다. 참 약하네요. 살고 치는데 톡 부지러집니다. 밑에서 새끼도 막 올라오네요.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안에 있는 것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안에 여기 많이 죽어버리고 <laughs> 여기 텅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 있는 것 거의 다 죽었어요. 텅텅 비우고 비고 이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